Hey guys, how have you been? Long time no see, huh? I hope everybody is doing well, despite the fact there's a bad news, a lot of bad news going around in Korea these days. 모두 안녕하시죠? 어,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English Grammar in Use, Unit seven, 현재 완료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중심 설명드리고 다음 회화에 필요한 팁, 간략한 간편한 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완료, 뉘앙스 다 아시겠지만서도 복습하는 의미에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lost my key yesterday and I don't have it now. 나 어제 키를 잊어버려서 지금 갖고 있지 않다. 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I have lost my key. I've lost my key. 이렇게 현재 완료로 사용할 수가 있지요. 여기서 몇 가지 제가 주의사항, 주의하셔야 할 점 알려드리겠는데 현재 완료라는 이 문법적인 terminology에서 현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현재 시제, 평상시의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지금이라는 뉘앙스도 내가 말하는 이 순간의 지금이 아니라 조금 포괄적인 지금이라는 뉘앙스라는 것, 이거 꼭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영작을 하시고 영어를 하실 때 많은 영어 학습자분들께서 실수하는 것이 뭐냐면은 어제, yesterday, a few days ago, last week 무엇을 했는데 그것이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현재 완료와 과거의 어떤 시점을 같은 문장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I lost my key yesterday. I don't have it now. 이것은 두 개의 문장이 따로따로 단독적인 문장이라는 것. 이 문장을 I have lost my key yesterday. 어제 잊어버려서 지금까지 얻고 있다라는 뉘앙스로 yesterday, 과거의 어떤 시점을 같은 문장에 사용할 수 없다는 것. 이거 꼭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예문과 도표를 보면서 현재 완료의 뉘앙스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말한 순간 전에 어떤 과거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지금 내가 말하는 순간 영향을 미칠 때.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이 내가 말하는 순간 지금보다 조금 더 포괄적인 뉘앙스로 지금을 이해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Ow! I've cut my finger. Ow! I cut my finger. I have cut my finger. 아, 손 벴네? 그럼 내가 말하는 순간 전에 손을 벴지. 어떤 paper cut이라든지 아, paper cut. 어, 종이에 뭐 빌 때 있잖아요. 그걸 paper, I got a paper cut. Paper cut이라고 합니다. I cut my finger.
손을 베었다. 이럴 때는 내가 지금 말한 순간 어떤 피가 난다든지 그 상처가 있을 때 사용하는 것이 I have cut my finger. The road is closed. There has been an accident. The road is closed. There has been an accident. 그 도로 막혔습니다. 왜냐하면은 교통사고가 일어났기 때문에. 내가 말한 순간 전에 교통사고가 일어나서 지금 도로가 폐쇄됐다는 얘기죠. The road is closed. 이 전제가 깔려 있기 때문에 there has been an accident 이 단어를 사용할 수, 아니, 이 문장 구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 The police have arrested two men in connection with the robbery. 그 도난 사고에 관련되어 있는 두 남자를 arrest, 체포했다. 여기서 have arrested 그러면 지금 파출소에 구금되어 있는 상태를 얘기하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사용한다는 것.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을 때 현재 완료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문장 뒤에 yesterday, few hours ago, last week 이런 단어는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 현재 완료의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과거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 시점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 그 시점을 언급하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제가 yesterday, few days ago, few minutes ago 이런 말을 쓰지 않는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은 Tom has lost his key. Tom has lost his key. 언제 잊어버린 거는 몰라요. 근데 잊어버린 건 사실이며 지금 그 키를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이 강조하는 주 목적입니다. He told me his name, but I have forgotten it. 그가 나에게 이름을 알려줬어요. 언제? It doesn't matter. It's not important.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말을 해줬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I have forgotten it. 지금 기억나지 않는다는 것. I cannot remember it right now. 지금 기억할 수가 없다는 것. 이것이 키포인트라는 것. Sally is still here. She hasn't gone out. She hasn't gone out. 그녀는 나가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머물고 있다. 언제 안 나갔냐? 언제 와, 언제부터 여기 있었느냐? 그건 중요한 게 아니죠. 중요한 것은 she hasn't gone out. 나가지 않았다는 점. I can't find my bag. Have you seen it? 가방을 못 찾겠어. 그걸 봤니? 언제부터 지금까지 봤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말한 순간 전에 내 가방을 본 적이 있니? 어디에 있는지 아니? Do you know right now? Do you know where it is? 어떻게? 내가 말한 순간 전에 그것을 봤기 때문에 네가 지, 봤으면은 지금 알 수 있다는 이런 뉘앙스가 있다는 것.
그래서 현재 완료의 현재라는 이 단어는 현재 시제의 그런 평상적인 그런 뉘앙스가 아니라 내가 말하는 지금 시점, 그것도 약간 포괄적인 시점이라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완료를 사용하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거 몇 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James, in ho- James is on holiday. 이거 약간 그 뭐지? 영국식 표현이고 James is James is on holiday vacation. Vacation 또 많이 쓸 것 같습니다. James is on holiday, on vacation. 휴가 중이다. 내가 지금 말한 순간 휴가 중에 있다는 것을 전제를 깔고 He has gone to Italy. He has gone to Italy. 그는 이탈리아에 가 있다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James is on holiday, on vacation, and he has gone to Italy. 그 휴가를 이탈리아에 가 있다는 것. 이런 뉘앙스. He has gone을 사용할 때는 지금 거기에 가 있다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비교하실게요. Amy is back home now. She has been to Italy. 에이미는 귀국했어요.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She has been to Italy. 이탈리아에 갔다 왔다라고 이것은 해석됩니다. Has been to는 거기에 갔다 왔다, 가본 적이 있다. 상황에 따라서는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She has been to Italy. 이 문장 하나만, the face value of this sentence alone 하나만 봤을 때 질문이 Where is she? 그녀가 어딨냐? She could be in Italy. 이탈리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She has been to Italy. 내가 말한 순간 전에 이탈리아에 가본 적이 있다. 갔다 왔다. 지금은 어디 있는지 몰라요. 예를 들어서 Oh yeah, she has been to Italy and she is in Italy right now for her second time. 이번 두 번째 방문이야. 가본 적 있으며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이다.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을 바탕으로 I have gone to Italy. I have gone to Italy. 이 문장은 어색합니다. 사용할 수가 없을 정도로 어색합니다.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강조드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해석 뜻이 아닌 뉘앙스를 습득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뉘앙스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은 많이 있습니다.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시제가 그렇고 문장 구조가 그렇고 또 하나 있는 것이 뭐냐면은 어떤 단어와 같이 사용함에 따라서 그 문장 구조, 그 문법의 뉘앙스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just라는 단어를 현재 완료로 사용하게 되면은 약간 다른 뉘앙스가 있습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Are you hungry? 너 배고프냐? Are you hungry? No. I have just had lunch. I have just had lunch. 여기서 I have just had lunch는요. 내가 말하는 시점 얼마 전에, 조금 전에, not too long ago, I ate lunch. 나 점심을 먹어서 지금 배가 부르다. 그 일이 그 오래전에 어떤 먹어봤다 그런 경험이 아니라 금방 먹어서, 아, 금방 좋네요. 얼마 전에, 방금 전에, 방금 전에 밥을 먹어서 배가 고프지가 않다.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을 때 just를 사용합니다. 이 문장을 갖다가 No, I'm not hungry. I just had lunch. 단순 과거 시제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Just라는 단어를 사용해서는 현재 완료 아니면은 단순 과거 둘 다 사용해도 나 배고프지 않다는 뉘앙스를 갖고 있다는 것. 재밌지 않나요? 원래 단순 과거는 내가 말하는 시점 전에 과거의 일이 지금과 무관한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 단순 과거라고 제가 설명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나 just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때문으로서 단순 과거가 현재 완료의 뉘앙스를 갖고 있다는 것, 가질 수 있다는 것. So, are you hungry? No, I have just had lunch. No, I'm not hungry. I just had lunch. 현재 완료 시제, 단순 과거 시제 둘 다 사용 가능하다는 것. 다른 예 하나 보겠습니다. Have you just arrived? Have you just arrived? 이것 또한 그 직역을 하게 되면 약간 모순이죠. 현재 완료, 지금 내가 말하는 순간에 도착했냐? 그럴 수가 없죠. 내가 그 사람을 보고 있으면 그 사람이 내가 말한 순간 전에 도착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이 just라는 단어 때문에 이것이 말이 된다는 거예요. Have you just arrived? 이것을 Did you just arrive? Did you just arrive? 너 금방, 방금 도착했니? 도착한 지 얼마 안 됐지. 이런 뉘앙스로 just라는 단어를 현재 완료, 단순 과거를 써서 같은 뉘앙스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 Did you just get here? Arrive 대신에 get here도 가, 어, 마찬가지죠. 같은 뉘앙스이기 때문에. Have you just arrived? Did you just arrive? Did you just get here? 모두 다 같은 뉘앙스예요. 시제는 다르지만 왜? Just라는 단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다음은 완료와 already라는 단어도 궁합이 참 잘 맞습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Don't forget to pay the bill. Don't forget to pay the bill. 수도요금, 전기요금 그거 어, 지불하는 거 잊지 말아라. 그랬더니 I have already paid it. I have already paid. 벌써 지불했어. 걱정하지 마. 내가 말한 순간 전에 지불했기 때문에 지금 완료가 된 상태. I have already paid it. 이것도 마찬가지로 I already paid it yesterday. 나 어제 어제 냈어. 걱정하지 마. Already라는 단어를 사용해 가지고 현재 완료를 사용해도 되며 단순 과거도 사용해도 됩니다. 단순 과거는 어떤 시점, yesterday라는 시점 또는 few hours ago, few days ago 그런 시점을 넣을 수가 있지요. 그 시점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완료의 뉘앙스 낼 필요가 없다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Already라는 단어 때문에. 그럼 I have already paid it 현재 완료를 쓰는 이유는요. 언제 내가 냈는지가 중요치가 않을 때, yesterday라는 단어를 넣고 싶지가 않을 때, 어 지불 완료해 버렸어. 걱정하지 마. 언제 내가 그저께 했는지 어저께 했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지불했어 확실히. I have already paid it. 이럴 때는 현재 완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뉘앙스는 같고요. 물론 과거 어떤 시점을 얘기 안 하고 I already paid it 단순 과거를 써도 already를 썼으면은 같은 뉘앙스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재밌지 않나요? 영어? 다른 예문 다른 예문 보겠습니다. What time is Mark leaving? What time is Mark leaving? Mark 언제 떠나? He has already left. He has already left. 그는 벌써 떠났다. 내가 말하는 순간 전에 벌써 떠났다는 얘기죠. 이것 또한 과거, 단순 과거를 시작 써가지고 He left already a few minutes ago. He left already a few minutes ago. 뉘앙스 차이는 똑같습니다. He has left already. 그가 지금 떠나서 여기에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며 만약에 몇 분 전에 방금 떠났다 그런 단어를 넣기 위해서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He left already a few minutes ago. 여기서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He has left already a few minutes ago. 현재 완료와 a few minutes ago는 같이 사용할 수 없다는 것. 완료를 자신의 것, 말을 할 때, 영어로 말을 할 때, 영어로 들을 때 조금 자연스럽게 빠르게 나올 수 있는 팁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랑 같이 공부하셔서 많이 들었을 텐데요. 제 영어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제 영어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이것을 영어로 할 때 My English has improved dramatically. My English has improved dramatically. 아주 많이 발전, 늘었다. 이것을 그냥 그 아 have 플러스 피피구나. 특히 우리나라 그 우리나라 모든 영어 문법책에서는 have 플러스 피피를 강조하기 때문에 have 플러스 피피가 한 뭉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니거든요. English, my English has, my English has improved dramatically. Oh my God, my English has improved dramatically. 이처럼 my English 다음에 has가 한 뭉치이며 그 뒤에 나오는 피피는 따로 분리해서 말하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된다는 점. 다른 예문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직 숙제를 끝내지 못했어. 아직 숙제를 끝내지 못했어. 아직 못했다는 얘기는 말하기 전부터 계속 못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I haven't finished my homework yet. I haven't finished my homework yet. 이것 또한 I haven't 뭐를? Finished my homework yet. I haven't finished my homework yet. 이처럼 I have finished my homework yet. 이처럼 분리해서 말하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것은요. 중요한 것보다는 좀 아시면 좋은 게 뭐냐면은 I have not, I have not. 이것은 영국식 표현이고 미국 영어에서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I have not, I have not finished my homework. 이것보다는 I haven't finished my homework이 조금 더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된다는 것. I haven't not을 사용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건 서로 여, 여러분들의 그 선호니까요. 그러나 보편적으로는 I haven't finished my homework yet 이렇게 말하는 연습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방금 그녀를 봤습니다. 방금 그녀를 봤습니다. I have just seen her. I have just seen her. I have just seen her. 이것 또한 I have just, I have just 방금 전에 봤어. I have just seen her. I have just seen her. I have just seen her. I have just, I have already. 이것이 모두 다 하나의 뭉치라는 것. 이것을 물론 I just saw her a few minutes ago 단순 과거로 써도 된다는 것 제가 말씀드렸죠. I just saw her a few minutes ago. 뭉치가 달라져요. I just saw her a few minutes ago. I have just saw her. I have just saw her. I have just saw her. 뭉치 연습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연습을 강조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간혹 학습자분들께서 영어를 하실 때 I have a job, I have a job, I have had a job for a long time. 현재 완료의 have하고 일반 동사 have를 약간 어 헷갈리는 것보다는 약간 자연스럽게 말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약간 좀 엉킨다 그러나? 그 이유는 I have a job, I have had a job for a long time. 이것을 끊어 읽기가 약간 연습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그것을 어떻게 고치냐? I have a job. 여기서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 뭉치 I have a job. I don't have a job. Do you have a job? Did you have a job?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 핵심, 일반 동사 핵심 뭉치 많이 했죠. I want to have a job. I don't want to have a job. I need to have a job. Do you need to have a job? Will you have a job? Are you going to have a job? 무슨 핵심 동사 뭉치가 익숙해진 것처럼 have a job은 안 변해요. 이와 마찬가지로 현재 완료를 얘기하실 때는 I have, I have, 해왔다, 해봤다. I have tried it. I have tried it. 어, 나 그거 해본 적 있어. I have tried it. I haven't tried it. I haven't finished it. I haven't been there. I haven't had that. Have you tried it? Have you tried it? I have never tried it. I have never tried it. Have you ever tried it? Have you ever tried it? I have, I haven't, have you, I have never, have you ever? 아주 많이 쓰는 패턴이며 뭉치거든요. 재밌는 것은 뒤에 있는 피피 뭉치는 안 바뀌죠. I have tried it. I haven't tried it. Have you tried it? I have never tried it. Have you ever tried it? Tried it. 안 바뀌죠. 더 나갈 수가 있죠. I have just saw, seen her. I have just seen her. I have just finished it. I have yet seen her. I have yet seen the movie. Have you already finished that? Have you already finished that? 이처럼 I have already done that. I have already done that. 이처럼 I have just, I haven't yet, have you ever, have you already, I have already. 이게 한 뭉치로 그 말한 연습이 되면요. 그 뒤에는 어떤 피피 뭉치가 온다는 것. 이것이 안 나오면 약간 어색할 정도로 연습 많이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닛 현재 완료 exercise는 homework로 하겠습니다. 숙제로 하, 숙제로 한번 해보시고 어, 질문사항 있으시면은 저한테 질문하시면은 거기에 맞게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English Grammar in Use 이걸 한 일 년 동안 꾸준히 천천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지만은 진도를 좀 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닛이 너무 많고 핵심 구조만 먼저 설명하고 엑서사이즈는 여러분들이 연습함으로써 일독을 빨리 하는 것을 목적으로 진도를 빨리 빼도록 하겠습니다. 숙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Thank you for watching as always, and we'll see you next time. Bye! Do your homework!